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시각각 변하는 코인 시장 동향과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시장의 이슈들을 콕콕 집어 전달해드리는 코주부투데이의 유비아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을 위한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지난주 암호화폐 시장 하락의 주된 요인이었던 연준의 매파적 통화정책 전망을 둘러싼 우려는 다소 완화됐습니다. 하지만 암호화폐 시장에서 특별히 새로운 촉매제가 눈에 띄지는 않았습니다. 호주 최대 증권거래소 ASX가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했으며 블룸버그 분석가가 이더리움 현물 ETF 최종 승인이 7월 2일로 이루어질 것을 예상한다는 소식을 전했지만 시장에 큰 영향은 미치지 않았습니다. 한치 앞을 모를 우리 코인 시장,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게 될까요? 쭉 저희 코주부투데이와 함께 하시죠. 같이 알아두면 좋을 시장의 이슈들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슈입니다. 미국 대법원이 암호화폐 채굴 수익 오도와 관련한 엔비디아 소송을 심리합니다. 컴퓨터 반도체 칩 제조업체 엔비디아, 이 가상화폐 채굴용 칩 매출을 명확하게 공개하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당한 주주 집단 소송에 이의를 제기했죠. 미국 연방대법원이 이 소송의 적절성 여부를 최종 판단하게 됐습니다. 미 연방대법원은 엔비디아 측이 연방항소법원의 집단소송 허용에 반발해 제기한 이 상고를 오는 10월 심리하기로 합의한 겁니다. 이어서 두 번째 이슈입니다. 국내 코인마켓 거래소 지닥이 이 거래 지원 서비스 중단을 발표했습니다. 지닥은 18일 자사 공지를 통해 시스템 개편으로 더 나은 서비스 제공을 위해 지닥 서비스를 종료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자동 출금 지원 종료 및 수동 출금 전환 일시는 다음 달 16일입니다. 자동 출금 지원 종료일 이후에는 수동 출금으로 전환되고 수동 출금 신청 또는 잔고 조회 시에는 별도의 수수료가 부과되게 됩니다. 앞서 지난해 하반기 국내 코인마켓 거래소인 캐셔레스트, 코인빗, 후오비코리아, 프로비트, 텐앤텐, 오케이비트, 한빗코 등이 서비스를 종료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슈입니다. 금융위원회가 디지털금융 컨트롤타워 재정비에 나섰습니다. 한시 조직이었던 금융혁신기획단을 정규 조직화했고요. 산하의 가상자산과를 신설했습니다. 신기술 발전에 대응하고 다음 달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시행에 대비하려는 조치로 보입니다. 또 금융위원회는 이해 상충 문제가 불거질 것을 우려해 적용했던 소속 직원들의 코인 보유 금지 규제를 일부 완화합니다. 다음 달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시행에 맞춰서 이 시장에 대한 효과적인 규율 체계를 마련하기 위해서는 직원들이 직접 시장을 경험해보고 또 전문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판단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오늘 꼭 살펴봐야 할 데일리 이슈들 봤습니다.